우리가 매 월삭 기도의 시간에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해서 함께 하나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4월 1일 성령의 9가지 열매들 중에서 네 번째인 오래 참음, 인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스트라디바리우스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어요? 스트라디바리우스. 이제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도 있고 눈만 껌뻑껌뻑 거리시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 역사상 최고의 바이올린을 제작한 제작자로 평가받고 있는 이탈리아의 안토니오 스트라디바리가 만든 바이올린을 스트라디바리우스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바이올린이에요. 주로 1720년 전후로 만들어진 이 스트라디바리우스는요, 원래 약 1100개 정도가 만들어졌는데요, 현재까지 남아있는 것은 650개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요, 완벽한 상태로 남아있어서 아주 유명한 연주자들에 의해서 실제로 지금 연주되고 있는 것은 약 50여 개에 불과하다고 해요. 여러분, 이 스트라디바리우스가 얼마나 대단한 악기인가를 설명하려면 가장 좋은 방법, 그리고 확실하게 딱 와닿는 방법이 얼마짜리냐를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이 딱 와닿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이 바이올린 하나. 스트라디바리우스 중에서요, 레이디 블런트라고 하는 바이올린이 있습니다. 요 악기예요. 근데 여러분, 바이올린의 이름까지 붙어 있으니까 꽤 유명한 악기겠죠? 얼마일까요? 요거 레이디 블런트가요, 2011년에 경매시장에서 1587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한화로 하면요 185억 원에 팔렸습니다. 아, 저 굉장히 뿌듯한 거 있죠? 우리 교인들이 뭐 얘기를 해도 별로 안 놀라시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아, 네, 그쵸? 바이올린 하나에 여러분 185억이에요. 지금은 아마 더 올랐을 겁니다. 가격은 천차만별이지만은 대체로 이 스트라디바리우스들은요, 이렇게 수백만 달러를 다 넘어간다고 그래요. 이렇게 엄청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요, 지난 300년 동안에 스트라디바리우스는 연주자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변함이 없고 섬세하면서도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 때문이라고 해요.
1700년대에 비하면 여러분, 지금은 얼마나 기술이 좋아졌습니까? 하지만 여전히 스트라디바리우스와 같은 소리를 내는 바이올린을 만드는 것이 무척이나 어렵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수많은 전문가들과 또 심지어 과학자들이 이 스트라디바리우스 소리의 비결을 알아내기 위해서 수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소리를 내는 바이올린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도들을 했다고 그래요. 하지만은 아무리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도 또 똑같은 재료로 만들어도 이 스트라디바리우스와 같은 소리를 내는 것이 불가능하더랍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21세기에 와서요, 이 스트라디바리우스의 크고 아름다우면서도 동시에 은은하고 섬세한 소리의 비결을 찾아냈다고 그래요. 그것은 바로 이 스트라디바리우스의 앞판과 뒷판, 즉 이 나무의 밀도 때문이었다는 것을 밝혀냈다고 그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스트라디바리우스에 사용된 나무들은 여느 다른 바이올린에 사용된 나무들에 비해서 아주 나이테가 촘촘하고요, 밀도가 아주 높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나무의 재질이 다른 바이올린 나무에 비해서 훨씬 더 고르고 단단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뭘까? 당연히 과학자들이 찾아보려고 했겠죠? 스트라디바리우스에 사용된 나무들은요, 1645년에서 1715년까지 그 70년 동안 몰아닥친 혹독한 추위와 이상기온, 그리고 식물이 자라기에는 너무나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자란 나무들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해냈어요. 결과적으로 스트라디바리우스의 소리의 비결은 그 70년 동안의 혹독한 추위와 열악한 환경, 그리고 그 시간을 견딘 나무의 단단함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밝혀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에만 자란 나무들 있죠? 그 나무들이 특별한 소리를 내는 비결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야고보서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자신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는 바로 이 사람은 초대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요 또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였습니다. 그는 예수님 승천하신 후에 베드로만큼이나 중요한 교회의 최고 리더 중에 한 명으로 손꼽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그가 세계적으로 흩어져 있는 여러 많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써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 편지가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이 야고보서입니다.
보통 여러분, 우리가 편지를 쓰면요, 제일 먼저 아무개야 하면서 그 다음에는 어떤 말들을 쓰게 돼요? 뭐 요즘 잘 지내니, 계절이 어떻구나, 뭐 일상적인 그런 좀 인사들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요, 야고보는요, 마치 그런 한가한 소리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하는 듯 1절의 간단한 인사를 뒤로 하고요, 2절에서 그냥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아멘.
자신이 누군지를 말하고 나서요, 바로 다른 인사 없이 불쑥 본론으로 들어가요. 야고보는 이 편지를 읽게 될 그 흩어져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상황이 어떤지를 마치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말씀합니다. 대충 미루어서 얘기하지 않고요, 정확하게 지적하며 얘기하죠. 그리고 그들의 상황을 아주 단적으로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야고보는 그들이 시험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도대체 어떤 것이냐? 오늘 말씀 볼 때 여러분, 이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페이라스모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죄의 유혹이나 어려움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외부로부터 오는 어려움, 외부로부터 오는 시험을 말할 때 이 단어를 써요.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주일 아침에 교회에 와서 말씀을 이렇게 딱 듣는데 갑자기 어떤 목사님의 설교 내용 중에 어떤 게 탁 이렇게 좀 마음에 탁 꽂힌 거예요. 저 말씀 혹시 목사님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기분이 탁 나빠지는 거예요. 마음의 문이 탁 닫히는 겁니다, 그 순간에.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아, 나 이제 교회 안 다녀. 물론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안 계셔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경우를 두고 시험에 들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요, 이 시험은 내 마음 안에서부터 오는 그 시험이에요. 죄의 유혹이란 말입니다. 내 생각, 내 마음, 내 안에서 생겨나는 시험, 그런 거죠. 반면에요, 오늘 말씀의 이 시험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외적인 요인들, 즉 죄를 짓도록 만드는 환경이나 상황이나 형편과 처지와 관계 등을 말할 때 바로 이 페이라스모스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나는 너무 오늘 주일 예배를 사모하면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부모님이 혹은 배우자가 못 가도록 강하게 막는 겁니다. 하여간 교회 가기만 해봐? 그런 게 바로 여러분 이 페이라스모스예요.
교회를 못 가게 하고 예수를 못 믿게 하고 그로 인해서 생겨나는 어떤 어려움들 있죠. 거기서 오는 어떤 갈등과 피해, 그런 것들이 바로 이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럼 그들에게 어떤 페이라스모스라고 하는 시험이 있었을까요? 당시 유대인들은요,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상당히 적대적이었습니다. 하여튼 눈에 불을 켜고 기독교인들을 찾아서 색출해내기 시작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같은 동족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했어요. 때때로 유대인들로부터 신체적인 테러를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만으로 유대인들이 행했던 사도 바울을 향한 그 여러 가지 많은 폭언과 폭행은요, 사실은 사도 바울만 당하는 것이 아니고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대체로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지요. 당시 지중해를 장악하고 있던 세력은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로마는 겉으로는 모든 종교를 다 허용하고 포용해주는 것 같았지만은 거기에 한 가지 단서를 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인정하고 로마의 황제에게 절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독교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신 그분을 참된 신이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인간인, 다른 말로 하면 같은 죄인일 수밖에 없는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섬길 수는 없었던 것이지요. 그렇기에 로마는 기독교를 대대적으로 탄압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고 제국에 반대하는 이교도로 몰아세운 거예요. 일단은 로마가 했던 여러 가지 많은 것들 중에 눈에 띄는 것은요, 기독교인들은 공직에 오르지 못하게 했습니다. 공무원이 못 되는 거예요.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또 심지어는요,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권리를 주지 않았습니다. 옥에 가두었고요, 우리가 모두 잘 아는 것처럼 잡아가 사자굴에 던지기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믿음을 가졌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그들은 매일 직접적이도 또 실제적인 위험과 위기에 노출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왜 한 가지 시험만 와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건강 하나만 잃어도요, 얼마나 힘이 듭니까? 물질의 문제나 혹은 먹고 사는 문제 하나만 생기더라도 그 하나의 시험 때문에 우리는 정말 시험에 들어요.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는 말이에요. 말이 여러 가지지요. 이 단어를 제가 원어 사전을 찾아봤더니요, 뜻이 이런 겁니다. 다양한, 형형색색의, 온갖, 그리고 이런 뜻도 있어요. 별이별. 그러니까 2절 말씀을 다시 이렇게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요, 형제들아 너희가 별이별 시험을 당하거든, 이런 뜻이에요. 야, 진짜 하다못해 이런 것까지 시험이 오네 하는 그런 것까지 포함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반응하라고 했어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정말 아멘이세요? 여러분 말씀 읽다가 우리 함부로 아멘하면 안 돼요. 여러분 좀 당황스럽지 않아요, 솔직히? 온갖 시험을 당하는데, 별의별 시험을 당하는데 그걸 기쁘게 여기래요. 그것도 온전히. 여러분 아무리 말씀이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지만은 어떨 때는 참 이게 아멘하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냥 운명이니까 아유 어쩔 수 없다, 그냥 그렇게 살아라, 이런 얘기일까요? 이왕 그렇게 된 거 웃으면서 긍정적으로 넘겨, 이런 말인가요? 아니지요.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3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할렐루야.
아멘.
온갖 시험들이 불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모든 믿음의 시련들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인내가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여러분 표현이 재밌지 않아요? 단순히 인내가 생긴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여기서 우리가 인내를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중요해요. 인내가 도대체 뭔가, 오래 참는 게 뭔가 하는 거예요. 그리스어 휘포모넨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휘포모넨이라고 하는 말은요, 두 가지 의미를 가진 단어가 합쳐진 의미예요. 뭐냐면은 아래에 라고 하는 단어와 머문다라고 하는 것이 합쳐진 게 바로 이 휘포모넨입니다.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요, 지구력이라고 하는 뜻과 함께 견고함, 확고부동함, 보존이라고 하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인내가 뭐라고요? 견고함, 확고부동함, 보존, 이런 뜻이란 말이죠. 한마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인내는요, 그냥 단순히 수동적으로 참고 견디고 가만히 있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는 게 아니에요. 누르면 누르는 대로 짓눌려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내 스스로가 아래로 내려가 머문다, 이런 뜻입니다. 견고하게 거기서 버틴다라는 의미고요. 거기서도 확고부도함을 잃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바로 이 오래 참음이요 인내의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시련을 가장 많이 당했던 사람 중 하나가 바로 사도 바울 아닙니까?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그가 수고를 넘치도록 했고 갇히기도 더 많이 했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39대의 매를 5번이나 맞았고 3번은 태장을 맞았고 한 번은 돌로 맞고 3번의 파선을 당했고 그 밖에도 여러 위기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랬던 그가 그러면 예수의 생명을 전하는 것을 멈추었습니까? 포기했습니까? 그토록 많은 시련들이 왔기 때문에 더는 안 되겠다, 못하겠다고 하고 그냥 믿음을 저버렸습니까? 그리스도를 배반했습니까? 아니지요. 오히려 그는 그럴수록 자기 자신을 더 낮은 곳에 머물게 했고, 그곳에서 그는 더욱 견고해졌으며 그곳에서 그는 더욱 예수의 생명으로 단단해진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것을 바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는 오래 참았고 그는 인내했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만큼요? 어디까지요? 4절 말씀 보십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조금 더 인내해라. 조금만 더 많이 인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언제까지 인내하라고요? 온전해질 때까지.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완전해질 때까지, 완벽해질 때까지예요. 왜냐하면 그래야만 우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 한 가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변함없기를 늘 바랍니다. 내가 더 완전해지기를 바라고 온전해지기를 바라고 잘 준비되기를 바라고 주님의 일을 함에 부족함이 없기를 우리는 모두 다 바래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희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들은요, 우리가 온전히 인내할 때에서야 비로소 이루어진다고 오늘 말씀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요, 영어 성경을 제가 이렇게 쭉 살펴봤더니 영어 성경의 표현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너무 은혜되더라고요. 뭐냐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하는 말은요, 영어 성경에는 이런 식으로 번역해 놨더라고요. 인내가 완벽하게 작동될 때까지, 이런 뜻이에요.
처음에 인내하는데 중간에 흐트러져 버리는 게 아니고 처음에 시작된 인내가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작동될 때까지 계속해서 인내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그토록 위대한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까? 그의 지혜와 능력이 탁월했기 때문 아닙니다, 여러분. 그가 원래 성품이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 아닙니다. 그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을 위해서 때로는 지혜를 구하고 때로는 능력을 구합니다. 때로는 내 이 부족하고 구부러진 성품을 좀 곧게 펴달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큰 능력은 바로 인내요, 오래 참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까? 우리들 가운데요, 시험이 없는 분들이 없습니다. 다 한두 가지씩은요, 아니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들 중에서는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온갖 시험, 별의별 시험을 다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험의 종류도 너무너무 다양하죠. 건강의 문제가 어떤 분에게는 시험입니다. 물질의 문제가 어떤 분에게는 시험입니다. 배우자와의 불화가 시험이고 또 자식들과의 관계가 또한 시험인 분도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험들이 사실 존재합니까? 막연한 느낌이나 생각이나 감정이 아니라 정말 한 분 한 분의 시험 얘기를 듣고 있어 보면 정말 제 마음이 무너질 정도로 어려운 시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렵습니다. 더는 못 견딜 것 같아요. 이렇게는 못 살겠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들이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우리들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뿌리채 흔드는 것처럼 강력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요. 하지만 여러분, 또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여러 가지 시험이 우리에게 동시에 인내를 만들어준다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할렐루야. 너희가 앎이라 그랬어요. 야고보 같은 그런 위대한 사도들만 아는 비밀이 아니란 말입니다. 야고보는 자신이 이것을 자신만 특별히 깨달은 아는 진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모두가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이 말이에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믿음의 시련은 우리로 하여금 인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누가 인내할 수 있습니까? 낮은 곳에 머무는 사람입니다. 인내는 교만한 사람은 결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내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사람, 겸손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믿음이 지금 뿌리채부터 흔들리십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신앙의 가장 기초부터 가장 아래로 내려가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것부터 시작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만이 믿음을 다시 견고한 반석 위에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배우자와의 갈등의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인내해야 될 때입니다. 배우자는 안 바뀝니다. 벌써 20년, 30년 살아봐서 알잖아요. 그 인간이 바뀔 것 같았으면 진작에 바뀌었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인내해야 합니다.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다시 그 배우자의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에 결혼 생활은 견고해지고 보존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 때문에 어려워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말씀 듣다 보면요, 정말 너무너무 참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자식들이 좀 너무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떡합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인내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모인 우리들이 자식들 아래로 다시 내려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인내인 것이지요. 내 자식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또 내 뜻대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여러분 인내 못합니다. 여러분, 부모 노릇을 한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히 먹이고 입히고 재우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부모의 노릇은 결국 인내입니다. 아이가 자랄 때까지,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올라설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아래로 내려가서 그 아이들을 받쳐주는 것, 그게 바로 부모 노릇 아니겠습니까? 우리들 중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목사님, 지금까지도 참아왔는데요. 지금까지도 인내했는데요. 왜 나만 항상 그렇게 인내해야 됩니까? 왜 나만 꼭 우리 집에서는 참아야 합니까? 여러분, 그 말의 뜻이 뭔지 잘 알지요. 다는 아니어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죠. 그렇게 말할 때까지 얼마나 많이 참고 얼마나 많이 속으로 인내하셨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 시험들 때문에 아파하고 함께 눈물을 흘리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될 때까지 그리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얼마나 오랫동안 인내해 오셨는지를 우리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 눈물을, 그 마음의 돌덩이처럼 자리 잡고 있는 아픔을, 그 수고로움을 주님께서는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도 여러분 인내해 오셨다면 너무너무 잘하신 겁니다. 애쓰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이 4월 첫날 첫 시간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한 번 더, 조금만 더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까지, 다시 믿음이 생길 때까지, 믿음이 승리할 때까지, 그가 변할 때까지, 우리 자녀들이 변할 때까지, 다시 건강을 회복할 때까지 인내를 이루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위로와 격려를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스트라디바리우스의 소리의 비결 말씀드렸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그 소리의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았습니다. 70년 동안의 혹독한 추위와 또 이상기온, 열악한 환경을 이겨냈던 그 나무들 때문이었습니다. 나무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70년 동안 혹독한 추위와 열악한 환경은 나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무가 무슨 힘이 있어서 그 날씨를 바꿉니까? 하지만 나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었지요. 그것은 바로 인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70년의 모진 시간을 견뎌낸, 인내해낸 후에 그 어떠한 악기도 감히 흉내낼 수 없는 신비롭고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최고의 악기로 그 나무들은 변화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4월 한 달 내내 지금까지 경험했던 여러 시험들을 가지고 시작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달력은 한 장 뜯어내 새로워졌지만은 우리가 겪고 있는 그 온갖 시험들, 별의별 시험들은 그대로 우리의 삶에 남아있습니다. 아니요. 감사하게도 3월까지는 평탄했던 우리들에게 4월 한 달 동안 어떠한 시험이 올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래 참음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 앞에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온전히 인내를 이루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지금은 아니어도요, 아직은 아니어도요, 혹독한 70년의 추위를 이겨냈던 그 나무들처럼 한 번 더 인내하고, 하루 더 인내하고, 한 달, 1년을 견뎌내서 마침내 온전히 인내한다면은 모두를 감동시키는 스트라디바리우스처럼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가족을 감동시키고, 성도들을 감동시키고, 내 주변을 감동시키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인내, 이 오래 참음의 은혜가 4월 한 달 살아가는 힘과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요, 이 찬양 우리 함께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